임신 삼십사 주 월요일 기도. 능력 주시는 자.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사랑의 주님, 저희는 부족한 사람이라 출산을 생각하면 걱정과 두려움이 앞설 때가 있습니다. 주님께서 우리의 위대한 의사로서 임재해 주시옵소서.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말씀하셨으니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. 아이 엄마에게 능력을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능히 건강하게 출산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. 어렵고 힘들 때 태아와 하나가 되어서 극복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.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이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인하여 그 고통을 다시 기억지 아니하느니라. 지금은 근심하지만 훗날 태아를 보며 기쁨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그 기쁨이 모든 출산의 고통을 덮을 만큼 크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